안녕하세요. 춘토토의 춘호입니다.
안녕하세요, 대두입니다. 드디어 왔습니다.
맞군요.
네, 저의 축배팅. 제가 오늘도 이렇게 축배팅을 윗줄, 아랫줄 이렇게 두 줄을 잡아봤어요. 일단은 오늘 경기는 아닌데, 오늘 경기는 마땅히 제가 손댈 만한 경기가 없었어요. 그리고 이제 토요일과 일요일 새벽, 그러니까 토요일 밤이죠. 그 중에 있는 경기 중에 축을 하나 잡았고, 거기서도 4경기를 골라서 이렇게 4장을 뽑았고, 밑에 거는 이제 그 다음날 일요일 밤, 월요일 새벽 요 경기 중에 축을 하나 잡았고, 또 4경기를 선택해서 이렇게 4장을 뽑았어요. 일단 보시면 첫 번째 축은 아스널입니다. 아스널이랑 웨스트햄 요 경기에 이제 아스널 승으로 축을 잡았는데, 배당이 조금만 더 높았어도 좋았을 뻔했는데 그게 좀 아쉽긴 하지만 일단은 아스널 승을 잡았어요. 일단 왜 아스널 승을 잡았냐? 제일 큰 이유, 승무패 안 들어가 있습니다. 두 번째 이유, 춘호님이 안 건드렸어요.
그 두 개가 제일 크네.
네.
두 번째가 제일 크네.
<laughs> 그렇기 때문에 이제 아스널 승을 잡았고, 사실은 이제 아스널이 FA컵을 치렀죠.
네.
그래서 승리를 했어요. 포츠머스라는 팀에서 원정 경기에서 승리를 했고, 물론 대승은 아니었지만 약간의 로테이션을 돌렸으면서도 이제 2대0 승리를 했죠. 그리고 아르테타 감독 부임 이후에 리그에서 지지 않고 있는 모습을 많이 보이고, 웨햄은 반면에 올 시즌에 원정에서 잘 못 이겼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누가 봐도 아스날이 이길 거다라고 많이들 보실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아스날 축이 제일 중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축 배팅에서는 축이 제일 중요합니다. 그래서 제 시간과 공을 들여서 나름 지금 제가 원하는 이제 해외 배당이 떨어지거나 이런 모습을 보이고 있진 않은데, 왜냐하면 시간이 좀 많이 남았거든요.
네.
근데 이제 저는 영상을 빨리 올려야 되고, 그래서 제 나름의 분석이라기보다는 제 나름의 느낌으로 네, 촉이죠, 촉.
촉.
네, 그래서 요 아스널을 축으로 잡았고, 이게 왜 아스널로 축을 잡았는지 궁금해하실 분은 많지 않을 것 같아요. 다들 아스널 승을 예상하실 것 같아서. 그리고 나머지 4경기는 제 나름 안전하다고 생각하는 정배, 역배. 이번에는 전략이 고배당으로 조금 맞추는 것보다 이 지금 한 축당 4장씩 뽑았잖아요. 3경기 이상 맞추자.
음.
그게 전략이라서 4경기 다 맞으면 좋고. 듣고 있죠?
네.
<laughs> 네. 그렇게 해서 지금 2.3배당, 2.4배, 2.4배, 2.3배 이렇게 있어서 만약에 요거 위에 거 4만원 발권을 한 게 다 들어오면 94,000원 정도 되거든요.
네.
거기서 하나만 빠져도 그래도 남길 수 있으니까 일단 축만 안 부러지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보고, 두 번째 줄 보시면 일단 비아레알과 레가네스. 비아레알이 축이에요. 비아레알 축을 왜 잡았냐? 제일 안전할 것 같아요. 춘노님도 추천해줬잖아요.
네.
괜찮을 것 같다고. 그리고 춘노님이 또 안 건든 경기 첼시 또 건드렸고, 스타드레는 지난 경기 때는 졌지만 컵대였기 때문에 이번엔 리그 경기고 홈으로 돌아왔어요. 그래서 이길 것 같고, 맨시티는 맨유 승 보시는 분들 되게 많아요. 근데 어찌됐건 객관적인 전력이나 이렇게 봤을 때 맨시티가 우세한 거고, 저는 그렇게 생각하거든요. 맨유에 지금 팬들이 많을 뿐이지 맨시티가 전력상 우세하다고 보고, 일단 배당이 보여주잖아요. 배당이 정배고, 그리고 베티스랑 레알 마드리드, 얘네도 레알 마드리드가 뚜까 패지 않을까.
아,
원정이지만 다음 경기도 예정이 돼 있긴 하지만 아직 시간 텀이 좀 있어요.
네.
네. 그래서 뚜까 팰 것 같고, 또 저는 사실 말씀드릴 게 많지 않아요. 길지 않고. 근데 하나 걱정되는 건 뭔지 알아요?
어떤가요?
지금까지 제가 축 배팅이 축이 부러진 적이 없잖아요.
네.
전승을 <laughs> 해오고 있는데 이게 어디까지 갈까? 여기가 마지막이 아닐까? <laughs> 마지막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아니어야 되고. 그래서 요렇게 다 뽑아봤고, 밑에 것도 만약에 다 들어오면 한 10만원 돈 되는 것 같아요. 10만원, 99,000원? 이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수익률 100%, 2배 목표로 8만원 베팅해서 한 16만원만 돼도, 16만원만 돼도가 뭐예요? 10만원만 넘어도 2만원만 벌어도 개이득이죠.
그렇죠.
네. 어디서 땅 파면 10,000원도 안 나오는데 저는 큰 욕심 안 부립니다. 큰 욕심 안 부리고 이제 수익을 꾸준히 낼 수만 있으면 성공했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근데 이번에 조금 전에 영상 올렸죠. 춘호님의 배팅. 왠지 이번에 한번 들어올 것 같아서 제가 이번에 다 적중이 돼도 질 것만 같아요.
네. 근데 모르죠 또.
아니, 그런 일이 벌어졌으면 좋겠어서.
아니, 아니 저는 솔직히 말씀드려서 승부식이 안 들어와도 괜찮아요.
저도 좋으니까. <laughs>
왠 줄 알아요?
승무패가 있어서.
이번에 승무패 제가 좀 맞추려고요. 이번에 좀 조금 불안불안하긴 한데 뭐 그래도 좋은 결과가 있을 것 같아요. 꿈을 잘 것 같고.
그래서 이렇게 저의 다시 돌아온 축배팅 이제 한 회차를 건너뛰고 19회차가 워낙 또 경기가 좀 지저분해가지고 이번에 다시 들어온 축배팅, 아마 저는 오늘 이렇게 발권을 다 해서 2만 원이 남긴 하지만 내일은 춘노님도 없고 이번 주말 발권은 이렇게 한꺼번에 마무리해야 될 것 같아요. 그러면 여기서 마무리하고 저희의 대결은 월요일날 확인해 보도록 하죠.
네. 이따가 제 거 엄청 기다리실 것 같아요 지금.
승무패.
네. 빨리 나와야지 그거 반대로.
<laughs> <laughs> 이 팬분들과 안티팬이 공존해야 하는 이 상황에,
네. 엄청 기다리실 것 같은데 이따가 한 8시 조금 넘어서
한두 시간만 있다가 또
제가 분석을 좀 해보겠습니다. 다시 또 한번 마지막으로.
기대를 많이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네. 이번에 얼마나 틀릴지.
네. 그럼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